부모님 이런 말 들어보셨죠? 기초연금 부부가 함께 받으면 깎인다. 맞습니다. 부부가 같이 받으면 연금이 20% 줄었죠. 근데 이제 그게 바뀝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기초연금 부부 합산 금액에서 20% 감액 후 지급하던 계산법. 기초연금 부부 감액 변경. 옆집 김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. 김할아버지는 매달 기초연금 32만 원 받는데 부부가 같이 받는다고 해서 20% 깎였어요. 그래서 한 달에 25만 6천 원만 받았죠. 그런데 부모님, 이거 곧 없어집니다. 2027년부터는 감액을 반으로 줄이고 2030년에는 완전히 없애버립니다. 일하는 노인에 대한 국민연금 감액 폐지. 또 이런 일도 있었죠. 김 할아버지가 마트에서 카트 정리 알바를 했습니다. 조금 벌었는데 국민연금이 깎였습니다. 2027년부터는 한 달에 100만 원 이하로 벌면 연금 안 깎습니다. 100만 원 넘으면 일부만 깎고요. 이제 아들, 딸한테 미안해하지 마세요. 이래도 연금 깎이는 거 줄어듭니다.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제 적용. 병원비도 바뀝니다. 김 할아버지가 감기 걸려서 병원 다녀오면 진료비, 약값, 검사비 이것저것 다 해서 10만 원 나왔는데요. 2025년부터는 병원 약국비를 한 달에 딱 5만 원만 내면 됩니다. 그 이상은 나라에서 돌려줍니다. 돈 돌려받는 법? 복잡하지 않습니다. 그냥 쓰면 자동으로 들어옵니다. 자, 정리합니다. 기초연금 부부 감액 2030년 완전 폐지. 일하는 어르신 국민연금 감액 2027년부터 줄어듦. 병원비 상한 2025년부터 5만 원 넘으면 환급. 부모님 이런 좋은 제도 그냥 지나가면 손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큰 힘이 됩니다. 장수한입이었습니다.